미 유명 대중음악 차트에서 무려 이십사 주간 연속 일 위를 기록하며 팝의 전설 자리를 위협했습니다.
누군데?
마이클 잭슨의 영원한 그리고 유일한 라이벌로 꼽히는 프린스.
비틀즈가 아니고?
프린스죠.
프린스예요?
작은 거인이요, 작은 거인.
아, 진짜 말도 안 돼.
프린스가 우리나라에서 이상하게 인기가 없는데 어마무시한
아, 그래요?
아,
뮤지션입니다.
그를 단숨에 팝의 전설로 급부상시킨 곡 Purple Rain.
비 오면 무조건 신청곡 들어가.
그러니까 Purple Rain?
팝의 황제 마이클 잭슨과 팝의 전설 프린스. 동갑내기의 팔십 년대 같은 시기에 활동한 두 사람. 그래서인지 수많은 미디어와 전 세계인들은 두 사람을 비교를 합니다.
어.
그러나 그런 시선은 일체 신경 쓰지 않았고요. 두 사람은 각자의 스타일을 고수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전 세계가 두 사람을 계속 라이벌로 붙였지만 정작 두 사람은 몰래 서로를 내적으로 리스펙했다는 건데요.
그렇지.
한 일화로 미국의 대표 소울 가수 제임스 브라운의 공연을 보러 간 마이클 잭슨. 그리고 제임스 브라운의 요청으로 무대에 오른 그는 짧지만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였는데요. 그런데 무대를 마친 마이클 잭슨이 공연장을 찾은 프린스를 발견합니다.
어.
근데 제임스 브라운이 프린스는 잘 몰랐어요.
어.
그런 제임스 브라운에게 프린스를 극찬합니다.
야, 좋다.
그리고 마이클 잭슨 때문에 뜻밖의 프린스도 무대에 올라옵니다.
아, 진짜?
그래서 역시나 화려한 퍼포먼스를 선보였고요. 마이클 잭슨은 어, 역시 프린스는 최고야 라며 연신 박수를 보냈다고 합니다.
둘 다 멋있다.
와, 다른 걸 떠나서 그 공연 가신 분들은 뭐 요즘 말로 K
개탄 거죠.
게이드, 게이드.
이득이네요, K 이득.
아니.
이천구 년 우리 곁을 떠난 팝의 황제 고 마이클 잭슨. 자신의 공연에서 마이클 잭슨 곡을 연주한 적이 없었던 프린스가 그의 곡들을 연주하자 이를 두고 기자들이 아, 마이클 잭슨의 곡을 연주한 건 그에 대한 추모의 의미입니까? 라고 질문을 했는데요. 프린스는 사랑하는 누군가를 잃는다는 건 언제나 슬픈 일입니다. 라며 여운이 남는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음.